네, 오늘도 바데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니야, 저 차려봐. 여기 왔다.
그러니까 이거 다 하면 돼.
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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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네, 안녕하세요. houtv입니다. 아, 오늘은 아, 옥계계곡에 나와 있는데요. 아, 바데산을 가기 위해서 아, 한 바퀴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돌고 옥계계곡까지 아, 돌도록 하겠습니다. 아, 옥계계곡이 얼마나 시원한지 잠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 시 삼십 분 아, 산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울산 오름산악회 산대장을 맡고 있는 보디가드입니다. 음, 오늘 우리 산행지는 바데산, 우리 팔각산과 내연산에 조금 가려져서 알려지지 않지만 그래도 옥계 계곡과 경방골을 품은 그 숨은 보석 같은 산입니다. 어, 다행히 조금 가물했는데 오늘 아침에 또 비가 와서 계곡물이 좀 많이 불어나는 바람에 오늘 즐거운 산행 되시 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임도로 올라오다가 아, 좌측편으로 아, 오르막길로 하늘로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길이 좀 상관없네요. 예, 여기서 이 점 오 킬로미터 아, 약 한 시간 정도 올라가면은 아, 정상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서부터는 아, 바람이 불고 아, 좀 시원합니다. 아, 정상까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약 사십 분 남았습니다. 아, 더워라. 예, 오늘도 바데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니야, 저 차려봐. 여기 왔다.
그러니까 이거 다 하면 돼.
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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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예, 바데산 정상에서 아, 점심을 맛있게 먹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네, 정상에서 아, 점심을 맛있게 먹고 이제 내리막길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비룡폭포 산다리길에서 우리는 어, 우측으로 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모아서 가도록 하세요.
예, 청룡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아, 시원하다. 예, 어느덧 청룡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아, 시원하다. 아. 예, 어느덧 호박소에 도착했습니다. 호박소에서 잠시 아, 땀을 식혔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니, 야, 전부 다, 이거, 오천물 다 만드는 거 아이가? 뜨뜻한데? 뜨뜻한데?
땡오빠야는 물에 못 들어간다 이가.
야, 오줌 싸지 마라, 그 안에 들어가가.
절대 안 따라한다.
야, 맞다. 다시. 아, 너무 얕아가지고.
아빠 잘 찍어. 잘 찍어.
시.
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빨리 가봐. 앞으로 쭉 뻗어서.
잠시만, 잠시만. 다이빙 할게요. 다이빙 아니고. 삼십 초 밑에 있다 할게요. 삼십 초.
오케이, 오케이.
오! 잘하는데! 오!
원 없이 내려가, 원 없이.
예, 어느덧 신교를 예, 도착하여 이제 좋은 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가서 마지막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느덧 에, 주차장에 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렇게 아, 옥계 계곡과 바데산 산행을 모두 마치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 hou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하산하기를 당부를 좀 드리겠습니다. 세 시 반까지. 그리고 뭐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서로의 또 체력이 또 다 다르니까 좀 이상이 좀 있다 하면 무조건 앞에 하산대장한테 말씀 좀 드리고요. 세 시 반까지. 그런다고 뭐.
지켜야 되는데 사람들
친구야, 따라와봐라.